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눔바니의 둠피스트의 건틀렛이 탈취됐다고 하는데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국 시각으로 새벽 1시쯤 눔바니의 공항으로 보이는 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사진에는 로봇들이 처참하게 박살나 있었는데요. 이 사진의 제보자는 에피였습니다. 최근에 인터뷰로 공개되었던 그 에피였죠. 그 에피가 이 사진을 제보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아마도 인터뷰의 마지막에서 언급되었었던 가족끼리 여행을 하기 위해 눔바니의 공항에 오게 되었고, 그런 상황 중에서 이런 사건을 겪었으며 그녀는 이를 찍어 제보했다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이 로봇들은 RO15라는 로봇으로 에피와의 인터뷰에서 나왔었던 로봇이었죠. 에피의 인터뷰에 의하면 평화를 지키는 호위 로봇처럼 보이는데요. 이런 로봇들이 이렇게 박살나 있는 걸로 보아 아무래도 외부의 어떤 빌런들이 침투를 하여 이런 로봇들을 박살냈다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탈론밖에 생각나지 않죠. 곧바로 이상한 낌새를 느낀 저는 바로 둠피스트의 건틀렛이 있는 A거점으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장면을 보았죠. 보세요. 계속해서 예견됐던 대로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감싸고 있던 유리는 박살나 있으며 건틀렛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더불어서 화물의 마지막 지점에 있는 눔바니의 박물관에 들어가 봤습니다. 원래 여기엔 화물을 옮길 시에 둠피스트의 건틀렛이 저 위치에 올려놔지고 게임에서 승리하게 되는데요. 현재 둠피스트의 건틀렛이 탈취당하자 역에 있던 홀로그램도 사라졌습니다. 정리해서 생각해보면 누군가 눔바니의 공항에 침투하여 호위 옴닉인 RO15를 박살낸 뒤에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탈취하여 도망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맵을 좀 더 뒤져보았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는 탈론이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탈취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오버워치 초반 트레일러에서도 나왔듯이 탈론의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탈취하기 위한 움직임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탈론이 원하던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손에 얻은 것 같고요. 오버워치의 트레일러 초창기부터 진행되어 왔던 둠피스트의 건틀렛을 위한 행적, 그들의 목적은 대체 무엇이며 탈론은 이 건틀렛을 획득하여 무엇에 쓰려고 하는 것일까요? 만약 탈론의 소행이 아니라면 탈론의 침투에 맞서고자 누군가가 건틀렛을 사용한 거일 수도 있고요. 과연 둠피스트의 건틀렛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다음 시네마틱 영상의 배경은 눔바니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라져버린 둠피스트의 건틀렛, 하루빨리 그의 근황을 찾을 수 있길 바라며, 그럼 안녕!